이 기능은 정확한 등고선 작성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기능으로 일부 잘못 측정된 측점의 지반고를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 현황도에 보시면 지반고 편집이라는 게 있고요. 실행해 보시면 옵션이 나오는데요. 더하기는 말 그대로 이 기존 지반고 상에다가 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증분을 해주는 거고요. 대체는 이 지반고를 무시하고 완전히 새로운 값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더하기에 만약에 마이너스 오를 주고 사용자 선택으로 하나를 선택해 보면 예, 오만큼 마이너스가 됐죠. 예, 거꾸로 플러스 오를 해주면 예, 오만큼 플러스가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지반고 편집을 뭐 개별적이든 뭐 아니면은 코드별이든 아니면 전체를 한꺼번에 지반고 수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어, 만약에 이 전체를 바꿔야겠다 했을 때는 여기다 뭐 전체적으로 백을 올리고 싶으시면 백을 주시고 전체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예, 백씩 전부 다 올라가죠. 예, 이렇게 그 지반고를 자유롭게 사용자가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이 지반고 편집을 통해서 잘못 측정된 곳을 제대로 편집하셔야 등고선이 정확하게 그려지겠죠. 아, 참고로 저희 측량 프로그램을 통해서 예, 그 미리 지반고 표, 표기를 다 해서 오픈하신 분들은 어, 어떤 경우에는 그 이 지반고 표기가 자동으로 바뀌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런 경우에는 지반고 편집을 하신 후에 이 측점 표기에서 삭제를 하고 예, 다시 지반고를 표기하셔야 그 지반고가 수정된 값으로 문자 표기를 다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CivilPro 상에서 미리 그 표기된 문자가 아닌 경우에는 그 문자 표기가 자동으로 바뀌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예, 그 점 참고하시고요. 또 하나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지반고 편집을 전체적으로 이 올리고 내리고 하실 때는 물론 저희 지반고 편집 기능에서 예, 전체 옵션을 통해서 해도 되겠지만 어, 오토캐드 상에 무브 명령어 있죠. 예, 무브를 통해서 한꺼번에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무브 명령어를 주고 객체를 선택하시고 기준점 지정이 나오는데 영, 영, 영을 주시고요. 두 번째 점 지정일 때 영, 영, 좌표가 바뀌지 않죠? 지반고만 예, 증분값을 주는 거죠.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여기서 백을 더 올려볼까요? 예, 백을 주시면 Z축으로 백만 예, 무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무브라는 명령을 썼기 때문에 지반고 표기가 변동이 없죠. 그리고 이 무브라는 명령을 썼기 때문에 시빌프로에서 그 지금 현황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무브 기능을 쓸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면 도면이 아주 방대하거나, 그러니까 굉장히 그 측점수가 많거나 뭐 수치지도를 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한다거나 할 경우에 이 무브를 사용하시는 게 더 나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무브를 한 후에 G T T O P O getopo 현황 정리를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다시 예, 문자 표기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백삼십 대였는데 다시 문자 표기를 해보시면 예, 이렇게 이백삼십 대로 이백이십구 뭐 이런 식으로 백이 더 무브돼서 예, 백이 더 수정돼서 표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측, 그 저희 지반고 편집 기능과 오토캐드의 무브 기능을 예, 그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